마이크 조금 전에 어떻게 올려놨어요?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? 그게 뭐 하는 자세입니까? 뭐 하는 자세예요? 검사예요? 검사가 세상에 무서운 게 없어요?
의원님,
이 비닐에 싸져 있는 그 돈다발 어디 갔어요? 비닐은 어디 가고 띠지는 어디 갔어요? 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누구예요? 최재현 검사 아니에요?
답변 드리면 되겠습니까?
그거 알아야 될 사람이 최재현 검사잖아요.
답변을 하게 해주십시오. 답변 드릴 테니까.
내가 질의하는 장소예요.
분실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것이 아닙니다. 저는 나와서 사실관계를 물어보시니 사실관계에 대해서 답을 할 뿐이지 제가 책임을 회피하고자 했다면 이 자리에 나오지 않았습니다.
그럼 책임을 져야지 되는 거죠. 자, 사실관계 답은 뭐라고 했어요? 본인이 폐기하지 않았다고 했죠.
네, 그렇습니다.
그럼 그 답을 했으면 됐고, 그럼 누가 그걸 폐기했는지, 누가 그걸 잃어버렸는지, 누가 그걸 버렸는지 확인하는 건 본인의 몫 아니에요?
제가 그래서 당시에 이천십구, 이십, 이십 년, 이십오 년 일월 팔 일 구 일 대화를
본인의 몫인데 그걸 확인했어요, 못했어요?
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 좀 들어주십시오.
내가 묻잖아요. 확인했어요, 안 했어요?
확인했다, 확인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좀 들어주십시오.
어, 여기가 검사가 피고인에게 치조하는 자리인 줄 알아요?
좀 답을 드리고 있는데 왜 계속 말을 끊습니까?
관봉권 책임지는 사람이 누구예요? 최재현 검사 아니에요?
예, 접니다.
그랬으면 여기서 자기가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지.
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 저는 당시 수사팀의 팀장이었고 그 관봉권이 훼손된 것에 대해서 오롯이 제 책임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.